반갑습니다. 문경시 중앙로 사십구에 위치한 정직한 공인중개사 사무소 천소장입니다. 소개드릴 전원주택지는 문경시 동로면 인곡리 경천호수를 내려다보는 위치에 있습니다. 경천호수를 내려다보면 탁 트인 뷰이며 경천호수가 아름답게 보입니다. 동로면행정복지센터에서 인곡리 전원주택지까지 십이 분 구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면적 약 칠백칠십일 평, 이천오백오십 제곱미터, 농업보호구역이며 지목은 대지 그리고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 여든다섯 평, 답 육백팔십육 평, 전체 칠백칠십일 평, 이천오백오십 제곱미터입니다. 건축 시 필요한 만큼 지목 변경을 하여야 합니다. 개별 공시지가의 삼십 퍼센트, 농민을 위한 농가주택은 세금 감면 혜택. 시군 문의해보세요. 뒤로는 산세가 있고 탁 트인 전망이며 경천댐 내려보입니다. 토지 옆으로 작은 계곡이 있으며 전원주택지, 펜션부지, 캠핑장부지 추천드립니다. 버스 승강장 있으며 약 십오 분 거리 단양 계곡 있습니다. 도로부지 많이 사용하는 장점 있는 토지이며 사단으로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잡목 제거 및 토지 정비를 하여 깨끗하게 정리하였습니다. 위성사진과 다르니 임장 추천드립니다. 컨테이너 전기 설치되었으며 주말 휴식 공간으로 사용하여도 무방합니다. 토지 앞쪽 옛날 구도로는 주차 공간으로 사용하기 아주 좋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매도인께서 경관이 수려하여 토지를 매입 후 전원주택을 지으려고 하였으나 운영하는 공장 및 현재 살고 있는 집과의 거리 관계로 전원주택을 포기하고 매입 가격으로 매도하는 전원주택지입니다. 토지 이용 계획, 농림지역, 가축 사육 제한구역, 가축분뇨의 관리 및 이용에 관한 법률, 농업보호구역, 농지법, 접도구역, 도로법, 농업보호구역이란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이하, 단독주택, 관광농원, 주말농원 등 건축할 수 있으며 그 외 건축할 수 있습니다. 시군조례 참조하세요. 경천호, 문경시에 위치하며 낙동강 지류인 금천을 막아서 만든 전형적인 계곡형 저수지로 물이 맑고 수심이 깊은 광활한 호수다. 천구백팔십삼 년 유월에 착공하여 삼 년 육 개월간의 공사기간과 육백이억 원을 들여 천구백팔십육 년 십이월에 준공하였으며 제방 길이 삼백육십팔 미터, 높이 육십삼 점 오 미터, 최대 수심 오십칠 미터이며 총저수량 이천팔백이십이만 톤으로 문경, 예천 이 개 시군 아홉 개 읍면에 칠십육 개 리동의 목리면적 삼천사백 헥타르의 농업용수를 공급하여 준다. 인곡리 동쪽은 국사봉과 맞닿은 산지이며 서쪽에는 큰 호수가 있다. 자연마을로는 광원, 구만, 남산, 돌문밖에 몽고지, 원터 등이 있다.
With each sip from your lips, you're kissing me dizzy. I fight for composure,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but what fun would that be?
정직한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The punks and the peasants who dared to impress me, singing desperate daydreams so they could undress me. They vanish completely when I feel, when I feel like you could love me. Tomorrow, forget me.